꼭 지켜주세요. 저작권 및 초상권. 여러분, 강의하기 전에 저작권 및 초상권에 대해 꼭 지켜줄 예절을 안내하겠습니다. 첫 번째, 수업과 관련된 영상의 일부를 불법으로 캡처하거나 유출할 경우. 두 번째, 수업에서 제시된 자료를 무단으로 타인에게 제공할 경우. 세 번째, 수업 관련 영상이나 내용을 타인 또는 타반에게 보여줄 경우. 학생들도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므로 수업에 제공한 영상과 사진을 학습의 목적으로 사용하시고 그 어떤 이차적 작업을 하지 않기를 당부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직업 가치관에 대하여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의 주인공인 고 이태석 신부님을 아시나요? 고 이태석 신부의 이야기로 최근에 개봉한 다큐멘터리 영화 울지마 톤즈 이를 아시나요? 십 년 전에 개봉한 울지마 톤즈의 후속 작품입니다. 이 작품의 주인공인 고 이태석 신부는 어려운 가정 환경에서 의대를 졸업한 뒤 병원의 의사라는 삶보다는 가톨릭 사제, 교육자, 의사로서 인생을 살게 됩니다. 이천일 년 아프리카에서도 가장 오지인 수단의 남부 톤즈에서 가톨릭 선교 활동을 펼쳤으며 말라리아와 콜레라로 고통받는 주민들을 위해 병원을 세웠습니다. 또한 원주민 교육 활동을 위해 학교를 설립하여 헌신하다가 암으로 이천십 년 사십팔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고 이태석 신부는 의대를 졸업 후 의사라는 직업을 통해 국내에서 의사로서의 직업 생활을 할 수 있었지만 아프리카 오지에서 남을 위해 헌신하는 삶을 살아온 이유는 무엇일까요? 과연 여러분이 고 이태석 신부였다면 어떠한 선택을 했을까요? 이번 시간을 통해 직업 가치관을 이해하고 나의 직업 가치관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치, values란 무엇일까요? 가치란 어떠한 대상이 인간과의 관계에 의하여 지니게 되는 중요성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직업 가치란 무엇일까요? 여러분이 직업을 선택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를 말합니다. 예를 들면 돈, 직위, 직업 안정, 성취, 인정 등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직업 가치관이란 무엇일까요? 직업 가치관이란 여러분이 직업을 선택할 때 영향을 미치는 여러분만의 생각입니다. 옷을 고를 때, 음식 메뉴를 고를 때 어떠한 것을 고르시나요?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고르지요? 왜 다른 사람과는 비슷하거나 다른 것을 고를까요? 바로 여러분이 옷과 음식에 대한 여러분만의 생각이 있기 때문입니다. 직업을 선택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과 비슷한 직업을 선택할 수도 있겠지만 다른 사람과는 다른 직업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직업을 선택할 때 여러분만의 생각을 직업 가치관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의 직업 가치관을 알아보기 위해 커리어넷의 직업 가치관 검사를 실제로 해보겠습니다. 먼저 커리어넷에 접속해 봅시다. 커리어넷에 회원 가입이 안 돼 있다면 이번 기회에 회원 가입을 해주세요. 상급 학교에 진학한 이후에도 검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회원 가입을 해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회원 가입을 해서 사용하시게 되면 여러분의 검사 결과를 나중에 찾아볼 수도 있습니다. 회원 가입은 에스엔에스를 이용해서 쉽게 가입할 수도 있습니다. 커리어넷에 접속 후 진로 심리검사, 중고등학생용 직업 가치관 검사를 클릭하신 후 검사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검사 시간은 약 십 분이 소요됩니다. 잘 생각하시어 검사를 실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면에 제시한 큐알코드를 활용해서 직접 접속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물론 이 경우에도 회원가입은 해야겠죠. 직업 가치관 검사를 하셨나요? 혹시 검사를 하지 않았다면 잠시 영상을 멈추시고 꼭 검사를 하신 후 강의를 계속 들어주세요. 검사를 하지 않고 강의를 계속 듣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직업 가치관 결과를 같이 살펴볼까요? 결과표 상단에는 여러분의 이름, 학년, 나이스 식별 번호 등이 있습니다.
커리어넷 검사는 여러분의 친구들과 동일한 나이와 동일한 성별을 가진 친구들과 비교해 보았을 때 여러분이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을 비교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나이스 식별 번호는 학교 선생님께서 여러분과 상담을 하기 위해 요청할 수도 있는 번호입니다. 이 그래프는 선생님의 직업 가치관 그래프입니다. 선생님의 경우 직업 가치관 여덟 가지 종류 중 첫 번째 보수, 두 번째 능력 발휘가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 직업을 선택 시 나의 노력과 성과를 경제적으로 충분히 보상해주는 직업과 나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기회와 가능성이 주어지는 직업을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한다는 뜻이겠지요. 여러분의 직업 가치는 다르기 때문에 모두 다르게 나왔을 겁니다. 여러분의 검사 결과 가장 높게 나온 직업 가치관은 무엇인가요? 사회봉사인가요? 안정성인가요? 해당 영역이 영 점이 나왔다고 해서 해당 영역에 대한 생각이 없다고는 생각하지 마세요. 없는 것이 아니라 다른 영역에 비해, 다른 친구들에 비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뿐입니다. 이제 여덟 가지 직업 가치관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능력 발휘입니다. 능력 발휘는 여러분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기회와 가능성이 주어지는 직업을 선택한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자율성입니다. 자율성은 다른 것보다 일하는 방식이 자유로운 직업을 선택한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 보수입니다. 보수는 여러분의 노력과 성과를 경제적으로 충분히 보상해주는 직업을 선택한다는 뜻입니다. 네 번째, 안정성입니다. 안정성이란 여러분이 쉽게 해고되지 않고 오랫동안 일할 수 있는 직업을 선택한다는 뜻입니다. 다섯 번째, 사회적 인정입니다. 사회적 인정은 여러분이 많은 사람들로부터 주목받고 인정받을 수 있는 직업을 선택한다는 뜻입니다. 여섯 번째, 사회봉사입니다. 사회봉사란 여러분이 사람, 조직, 국가, 인류의 봉사와 기여를 할 수 있는 직업을 선택한다는 뜻입니다.
일곱 번째, 자기 개발입니다. 자기 개발은 여러분이 여러분의 능력과 소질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직업을 선택한다는 뜻입니다. 마지막, 창의성입니다. 창의성이란 여러분이 늘 변화를 추구하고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내며 창조적인 시도를 하는 직업을 선택한다는 뜻입니다. 여덟 가지 직업 가치관에 대하여 잘 살펴보셨나요? 물론 여덟 가지 이외에 여러분만의 직업 가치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직업 가치관 중 사회적 인정을 중요시하는 소믈리에 직업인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인생을 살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준은 바로 제 자신이 얼마나 다른 사람으로부터 인정을 받느냐는 것입니다. 타인이 나를 인정해 줄 때 비로소 이를 통해 보람을 느끼게 되고 더 잘하기 위해 노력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나 혼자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는 곳이기에 그렇습니다.
소믈리에 직업인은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는 것에서 일의 보람을 찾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직업 가치관 중 사회봉사를 중요시하는 스포츠 심리상담사 직업인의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올림픽 마스터 플랜을 짜는 아버지와 함께 팔팔 올림픽 자원봉사를 가게 됐는데 그때 스포츠 분야에 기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운동선수들을 격려하고 그들만이 겪는 고충에 공감하며 마음을 함께하고 싶어졌습니다. 그런 제게 부모님은 스포츠 지도자가 되어보라고 제안해 주셨고 그렇게 체육학과에 진학해 현재 직업을 갖게 됐습니다.
스포츠 심리상담사 직업인은 남을 돕는 것에 일의 보람을 찾고 있습니다. 직업인들마다 본인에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직업의 가치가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검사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직업 가치관 검사 결과를 보면 높게 나온 가치관과 관련이 높은 직업들을 학력별, 전공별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선생님의 경우 보수와 능력 발휘, 직업 가치관에 따라 종사자 평균 학력별에는 고졸, 대졸, 대학원 졸업을 했을 때 가능한 직업의 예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대졸인 경우 펀드 매니저, 기자, 노무사 등의 직업 등이 제시되었네요.
종사자 평균 전공별 직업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제시된 직업은 대표적인 직업을 제시하는 것으로 무조건 해당 직업을 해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은 중학생이므로 직업에 대해 점점 알아가면서 여러분의 꿈을 키워나가시기 바랍니다. 제시된 직업을 클릭해 볼까요? 어떠한 직업을 클릭해 볼까요? 선생님 검사 결과를 보면 공학 분야에서 변리사라는 직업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변리사 직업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검사 결과에 나온 직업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이 선택한 변리사 직업 정보를 보시면 변리사에 필요한 핵심 능력, 관련 학과, 관련 자격, 하는 일, 적성 및 흥미를 알 수 있습니다. 변리사는 개인이나 기업의 의뢰에 의하여 새로운 기술에 대한 발명이나 디자인, 상표 등의 특허권 취득을 위한 법률적, 기술적인 상담과 지원을 하는 일을 하는 전문 직업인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선택한 직업인에 대하여 알아볼까요? 관심 있는 직업을 클릭해 보시고 해당 직업의 직업명, 하는 일, 관련 학과, 적성과 흥미를 조사해 보세요. 여러분이 직업 가치관 검사 결과에 대해서 궁금한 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검사 결과는 변하지 않나요? 검사 결과는 언제든지 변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요인, 사회적인 요인 등으로 직업 가치관은 항상 변할 수 있습니다. 가정 형편이 어려워질 경우 직업을 선택할 때 보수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다른 직업 가치관은 없나요? 커리어넷에서는 우리나라 청소년들이 생각하고 있는 직업 가치관 중 대표적인 여덟 가지를 선정한 것입니다. 개개인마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직업 가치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직업 가치관을 알아보고 직접 직업 가치관 검사를 해보았습니다. 직업 가치관에는 능력 발휘, 자율성, 보수, 안정성, 사회적 인정, 사회봉사, 자기개발, 창의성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직업 가치관 학습을 마치겠습니다.